2020년도도 이제 한 해가 끝나는 시점입니다. 목조주택을 지으면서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이제 3년이 넘었는데 지난 2년 사이 영상을 통해서 저는 뭐 하고 싶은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야기했고요. 뭐 결핍이 기적을 만든다. 절박함이 부지런하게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다음 현장들을 예약을 받아놓고 현재 작업 진행 중이다 보니까 영상이 반복적이어서 제가 좀 뭐 만드는 것에 대해서 좀 주저한 면이 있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겨울 공사가 2주 정도 delay 되는 바람에 다음 주 한파가 밀려온다고 하는데 한겨울에 진짜 기초를 치게 됐습니다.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가지고 아무튼 고체 연료를 떼가지고 그렇게 지금 기초를 하기로 했고요. 지금은 이렇게 강아지 데리고 나와서 산책하면서 보내고 있다가 쉽게 목조주택 단열이 우리 집이 잘 됐나 못 됐나를 쉽게 알 수 있는 영상 하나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지금 저희 동네에 목조주택, 경량 목구조주택을 지은 집들이 있습니다. 그 집들을 비교를 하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게 첫 번째 찍었던 집이고요. 순차적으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시차가 있습니다. 지금 서리가 내리는데 서리가 많이 녹아 보이죠. 자, 요게 두 번째 집입니다. 전혀 서리가 녹지를 않았습니다. 자, 세 번째 집입니다. 세 번째 집은 지대가 최고 높은 지대고 첫 번째 찍었던 사진보다도 한 30분, 40분 뒤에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해가 보이죠. 저쪽 뒷산 해가 보이죠. 이렇게 해가 맞닿는 지붕 쪽은 이미 우측 지붕보다는 조금 녹아 보입니다. 녹아 보이는데도 첫 번째 집보다는 지금 서리가 덜 녹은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12월 20일 기준으로 하면은 7시에서 7시 한 반 사이, 해가 막 뜨기 전 무렵 요때 나가시면은 우리 집이 단열이 잘 되었나 못 됐나를 이렇게 지붕을 쳐다보시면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단편적이긴 합니다. 이거 하나로 전체적으로 우리 집이 단열이 좋다 나쁘다 뭐 이렇게 평가하기는 좀 그렇긴 하고요. 아무튼 지붕 자체의 천장 단열만 논의를 하자면은 거의 정확한 판단 기준이 되리라고 봅니다. 물론 집집마다 난방을 하고 지내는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단열이 잘 됐다 못 됐다 판단하는 거는 조금 폐가 있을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뭐 시골의 집들이 뭐 27도 28도 이렇게 아주 따뜻하게 지내는 집들은 사실 잘 없어요. 보통 아껴서 난방을 많이 하기 때문에 1번, 2번, 3번의 경우를 대비를 해가지고 집이 단열이 어떻게 되었다 판단을 해도 뭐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자, 첫 번째 집하고 마지막 세 번째 집은 시차가 제가 한 3, 40분 차이가 난다 그랬죠. 쪽 산 쪽은 해가 지금 비쳐 있어 가지고 조금 완전 녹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첫 번째 집이 서리가 많이 녹은 걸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은 천장 단열이 이쪽 집은 사실은 형편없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서까래에 지금 닿는 부위가 서리가 조금 표가 다르죠. 표시가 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첫 번째 집 같은 경우에는 그 완전 그 반대로입니다. 이거는 아마 쿨루프이기도 하긴 할 텐데 서까래 있는 부분만 서리가 조금 덜 내리고 나머지 부분은 확연하게 많이 녹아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이 단열이 잘 되었나 못 되었나 아침에 나가셔가지고 해 뜨기 전에 한번 지붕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서리가 곱게 그대로 하얗게 있다 그러면은 천장 단열이 어느 정도 잘 되었다 그렇게 판단하셔도 무방하리라 생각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